지금 호치민 8군에 있는 시장에 왔습니다. 한국 군대에서는 그런 말이 있어요. 삼보 이상 구보. 조금만 가도 뛰어간다는 얘기죠. 근데 베트남에서는 뭐 그런 말을 제가 지은 건지 몰라도 삼보 이상 승차입니다. 세 발짝만 걸어가도 오토바이를 타고 움직이죠. 시장인데도 걷는 사람 저랑 저 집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떠인이네 장인이 호치민에 살다가 다 정리하시고 떠인으로 가셨는데 오늘 장인 보러 가려고 뭐 음식을 좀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서 오징어 죽을 한다는데 오징어 죽에 선지랑 오징어랑 꼬막이랑 이런 걸 사야 된대요. 그래서 한 2km 정도 걸리는 거를 구경 삼아 그냥 걸어왔어요. 아직 햇빛이 안 뜨거워서 걸을 만한데 시간 조금만 더 지나면 못 걸을 것 같아요. 아, 사람 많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Nhiêu nhiêu?
40.
40 hả?
Mua sò lông
Sò lông mới ăn mà.
mua cho
Mua cho ba hả? 피조개. 피조개하고 이거는 꼬막인데 베트남에서는 이거를 피조개라 불러요. Sò huyết, huyết이 혈이란 뜻이거든. 이거를 피조개라 부르지만 요거는 sò lông 해갖고 조개에 털이 많아서 lông이 털이란 뜻인데 sò lông 이게 좀 더 싸요.
con này giống ở dưới Hàn Quốc rồi.
어제 이거 3kg 사다 집에서 삶아 먹었는데 아, 배가 터지도록 먹었어요.
Dạ chẳng 200 hết chị ơi. Nghe nè, có chuyển khoản là được không?
200 hả?
Dạ sao chị? Chuyển khoản tiền được. Dạ có.
이제 시장에서 계좌이체도 가능한, 진짜 많이 바뀌었다. 오, QR코드. 베트남도 이제 현금이 없어도 살 수 있네. 물론 저 시골에 가면 어쩔지 모르겠는데 호치민은 계좌이체라든지 저렇게 QR코드 송금이 가능해요.
Nguyễn Hạnh.
좋은 세상 왔네.
Không, cái này em mua đồ em chuyển thẳng với đồ ta luôn. Em ra chợ em mua đồ em chuyển thẳng tiền cho ta. Để dễ, dễ lắm. Rồi. Rồi qua đó chị.
Rồi, cảm ơn nha. Gần ở đây có cái máy ATM không?
Dạ.
Máy rút tiền á.
Rút tiền hả? Anh phải ra cho em mới rút được.
Không, chút đối diện chung cư.
Rồi, cảm ơn.
Ghê vậy.